안녕하세요. 디커즈맨이에요. 날씨가 참 덥죠? 어린이 여러분도 한낮에는 밖에 있지 말고 집에서 더위를 피하면서 여름 방학을 보내는 게 좋겠네요. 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어린이 여러분께서 이쁜 그림들을 많이 보내주셨는데요. 그럼 이번 우아낙소도 시작해볼까요? 첫 번째 소개해드릴 그림은 여섯 살 수정 어린이의 그림입니다. 수정 어린이는 요정을 참 좋아하는 친구라고 하네요. 이름도 수정이라서 요정과 비슷해 보이네요. 눈도 큼직하게 그려줬고 목과 머리띠와 날개도 색연필로 이쁘게 색칠을 해줬네요. 요정을 좋아해서 옆에 요정이라고 이쁘게 글씨도 넣었네요. 어린이들은 자기가 너무 좋아하는 걸 그리고 나면 옆에 이름을 써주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. 앞으로도 더 많은 요정 그림 그려주면 좋겠네요. 수정 어린이 이쁜 요정 그림 잘 그렸어요. 두 번째 소개해드릴 그림은 일곱 살 어린이의 그림인데요. 이름은 비밀로 하기로 했어요. 그림의 제목은 자화상이라고 하네요. 이름은 비밀이지만 그림 속 모습은 이쁜 여자 어린이네요. 자화상을 너무 귀엽고 이쁘게 그려줬네요. 단정한 머리에 머리띠를 했고 보라색 옷이 잘 어울리네요. 색칠도 스케치 라인 안에 꼼꼼히 색칠을 한 거 보니 성격도 차분하면서 집중력이 좋은 어린이 같네요. 다음에 그림을 보내주실 때는 이름도 함께 알려주면 좋을 것 같네요. 이번 자화상 이쁘게 잘 그렸어요. 세 번째 소개해드릴 그림은 여덟 살 이은수 어린이의 그림인데요. 은수 어린이는 메뉴에 큼지막하게 울릉도라고 써놔줘서 딱 봐도 울릉도를 그렸다고 생각이 드네요. 그림 속 섬은 울릉도에 있는 관음도를 그렸다고 하고 옆에 새들은 괭이갈매기를 그렸다고 하네요. 좌측에는 커다란 섬이 있고 우측 빈 공간엔 괭이갈매기를 여러 마리 그려놔서 좌우 대칭이 잘 맞는 것 같고 관음도 중앙에 태양이 있어서 그림의 전체적인 구도를 잘 맞게 그려졌네요. 은수 어린이의 울릉도 그림에서 대한민국을 사랑하는 애국심이 보이기도 하네요. 은수 어린이의 더 좋은 그림 기대가 되네요. 울릉도 그림 참 잘 그렸어요.
네 번째 소개해 드릴 그림은 일곱 살 이안 어린이의 그림인데요. 이안 어린이가 미국 작가분을 그렸다고 하네요. 작가를 얼마나 좋아했으면 이렇게 그림으로까지 그렸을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. 디커즈맨은 미국 작가분이 누구인지 모르겠지만 누가 보면 이번 그림은 일곱 살 이안 어린이가 아닌 다른 어른이 그렸다고 해도 믿을 수 있을 정도로 특색이 있는 것 같아요. 이안 어린이는 많은 외국 작품들도 많이 보는 것 같은데 앞으로 기대가 되는 어린이 작가가 될지 모르겠네요. 멋진 그림 참 잘 그렸어요. 다섯 번째 소개해 드릴 그림은 일곱 살 이현수 어린이의 그림이에요. 상어와 공룡을 좋아하는 현수의 그림이라고 하네요. 특히 상어는 종류별로 그리는 것을 좋아한다고 하네요. 커서 물고기를 연구하는 과학자가 될 수도 있겠네요. 어린이 친구들은 좋아하는 그림을 그리면서 장래 희망도 같이 생각을 할 수 있다고 하니 앞으로의 해양과학자 현수도 기대가 되네요. 파란색 상어의 커다란 눈과 날카로운 이빨을 잘 묘사해서 그려 넣었네요. 한번 물리면 빠져나오지 못할 것 같아요. 현수 어린이가 함께 써놓은 글씨가 영화 조스에 나온 배경음악 같아요. 글자만 읽어도 조스 음악이 들려요. 현수 어린이 앞으로도 멋진 상어 그림 많이 그려주세요. 파란 상어 그림 참 잘 그렸어요. 이번 우아낙소도 잘 감상하셨나요? 방학인데 코로나로 마음껏 친구들과 놀지도 못하는 상황이 아쉽지만 어린이 여러분은 잘 이겨낼 거라 생각해요. 디커즈맨은 다음 시간에도 어린이 여러분의 재미있고 멋진 그림을 소개해 드릴게요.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말고요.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.